안녕하세요. 그 킥분들 계실까요? 음, 킥분들 이제 저기는 섞여서 뜨긴 하지만 제가 구별할 수 있어서 <laughs> 목소리 예뻐요. 아, 너 말 잘했다. 그래, 너 말해줬으니까 선생님도 하나 원하는 말 있으면 해줄게. 한번 원하는 말 말해봐요. 목소리 예쁘다고 해줬으니까, 칭찬해줬으니까. 저 아까 야스자인데요. 괜찮죠? 해봐. 일단 해봐. 일단 해보세요. 일단 해보세요. 일단 해보세요. 일단 해봐봐. 일단 해봐봐. 일단 해봐봐. 일단 뭘 원해? 일단, 일단 들어보자. 뭘 원해? 뭘 원해? 어, 오 초 안에 얘기 안 하면 넘어갈게요. 오, 사, 아이씨, 야! 야, 야, 나 여, 여자 버, 방송인이야. 여자 버튜버야.
아이고 김사장 오랜만에 봤더니 청초해지셨네.
야, 야, 나 그래도 여자, 나름 여자 방송인인데, 그, 어떻게 내가, 어, 어떻게 내가 그, <laughs> 친구야, 아무리 그래도 내가 여자 방송인인데, 그래도, 어? 아, 섹스하고 싶다를 어떻게 외치니?